자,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육마법사 덱입니다. 자, 초반에 마법사 상징 있다면 육 레벨에 육마법사를 켜줄 수 있고요. 스웨인이나 나미가 나오지 않았다면 주시자 유닛을 더 올려 사마법사 사주시자를 켜주시면 됩니다. 팔 레벨은 상징이 없고 사절 유닛들이 잘 뜬다면 사사절 사마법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구 레벨은 스웨인, 르블랑이랑 바꿔주면서 제이스 올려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서 마법사 상징이 있으면 팔 레벨에 육마법사 사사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마법사 상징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죠. 자, 물론 마법사 상징이 없이도 가능하지만 팔 레벨 르블랑이 없다면 힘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자, 요즘 메타가 reroll meta 또는 상징 메타이기 때문에 덱계로 하기에는 좀 위험합니다. 자, 그리고 만약 스웨인, 나미 삼성각을 보신다면 칠 렙 reroll이 아닌 팔 렙의 reroll을 쳐서 르블랑도 같이 노려주시면 좋습니다. 다음은 아이템 및 이상현상 추천입니다. 자, 이상현상 추천은 육마법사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앞라인 메인 탱커한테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자, 마법사의 갑옷, 거대한 형상, 가시피부, 깊은 뿌리, 방벽, 요새화 등 탱 관련 이상현상 넣어주시면 좋고요. 조이한테